꽃들에게 배우다. 덩치 큰 꽃이라 뽐내지 않고 작은 꽃이라 기죽지 않는다. 꽃들은 그냥 자기답게 핀다. 쌤 공통수학 일 칠십 번 문제입니다. 양수 x에 대해서 어, 자, 이 녀석이 주어져 있어요. 그럼 이 조건식을 어, 소괄호에서 지읒이라 부를게요. 이 조건식에서 x를 억지로 구하면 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에요. 이거 시간 안에 풀기에는 이거 x값을 구하면 너무 번잡해요. 알겠지? 맛이 갑니다. 그러면 시간을 못 풀어요. 자, 우리가 준식 한번 보세요. 이 준식을 우리는 분리형이라 부릅니다. 유리수, 유리식의 해법은 크게 한 서너 가지, 다섯 가지 정도가 있어요. 분리형. 이거 기억나나요? 이렇게 쓰는 거. a분의 에이비 플러스 c는 어떻게 씁니다? a분의 에이비 더하기 a분의 c로 바꿔 써서 슥슥 약분되니까 b 더하기 a분의 c로 바꿀 수 있죠. 이걸 분리형이라 부릅니다. 이 녀석은 x세제곱분의 엑스 여섯 제곱은 x세제곱이 남지. x세제곱분의 이 엑스 네제곱은 이 엑스만 남네. 세 번째 항은요. 이건 암산되죠? x분의 이 지수법칙. 마지막 건 x세제곱분의 일인데 어? 쌤 이건 지수법칙을 써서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x분의 일의 전체의 삼승 어때요? 괜찮나? 어, 내가 누차 강조하지만 이건 작년 세, 수능에 나왔댔지, 그지? 세제곱자 인수분해 공식 변형 요거 기억나나? 별 세제곱 더하기 하트 세제곱. 작년에는 별 세제곱 마이너스 하트 세제곱이 수능에 나왔단다. 요거 요거 밑줄 정리 한번 할게요. 유도 필요하면 손 외우지 마라. 별 더하기 하트 요거 외우는 게 아닙니다. 전체 삼승 마이너스 삼 별 곱 하트 곱하기 별 더하기 하트 어때요? 자, 별 더하기 하트를 묶어내면 불러볼까요? 별 더하기 하트 곱하기 뭐가 남지? 별 제곱 마이너스 별 곱 하트 플러스 하트 제곱이 남죠. 그럼 아랫줄 이거 작년 수능에 나왔던 거 불러볼까요? 별 마이너스 하트 전체 삼승 더하기 삼 곱 별 하트 곱 별 플러스 하트. 자, 그리고 별 마이너, 아, 별 마이너스 하트. 자, 요 마이너스, 별 마이너스 하트 묶어내면 뒤에 속으로는 뭐가 남지? 별 제곱 플러스 별곱 하트 플러스 하트 제곱이 남지. 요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녀석을 곱셈 공식의 변형을 써서 어, 이렇게 쓰고 싶은데, 오케이, 어떻게 쓸 거냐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삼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 약분되죠? 일로 약분됩니다. 곱하기 x 더하기 x분의 일. 그런 후에 요거 두 개 이를 묶어낼 수 있죠? 괜찮나요? 오케이. 이를 묶어내면 두 배 x 더하기 x분의 일로 쓰면 어때요?
자, 괜찮죠? 어, 식을 이렇게 좀 변형하고 싶어요. 여기까지는 오셔야 돼요. 어, 약분되면 쓱, 쓱 약분되니까 요건 x 더하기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세 개, 요건 두 개 있죠? 그럼 어떻게 정리돼요? 자, 우리가 구할 식을 이렇게, 자, 요건 세 개고 마이너스 세 개고 두 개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x분의 일까지 납득되죠? 자, 그런 후에 어, 그러면 어떤 생각이 퍼뜩 드시면 되냐면 이 초록색 물결로 칠한 이 부분을 구해야겠다 생각이 드실 수 있어야 돼요. 이 녀석을 주어진 조건 가지고 변형해 볼게요. 와우. 합차공 쓰지 말고요. 조건식을 어떻게 바꾸냐면 어, 이 녀석은 이렇게 바꿀 수 있나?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이게 중삼 때 나왔던 거야. 또는 고일 때 곱셈공식의 변형이라고 나와 있어요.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다가 뭘 더하거나 빼줘야 좌변과 우변이 같아질까? 여기다 뭘 빼주면 될까요? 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전개하면 x 네제곱 플러스 x 네제곱분의 일 플러스 사가 남잖아. 아, 이가 남잖아. 근데 이건 x 네제곱 더하기 x 네제곱분의 일 빼기 이가 남잖아. 그래서 뭘 더해야 된다? 마이너스 사를 더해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해주면 어때? 좌변 같아져, 안 같아져? 한 번 더 유도해줄까? 알아듣겠나? 알아듣겠나, 이거? 응? 알아듣겠어요? 모르겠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얘기를 해야지. 자, 그러면, 어, 이 값이 얼마랬지? 이 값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잖아. 제곱하면 뭐예요? 좌변 전체가 삼십이가 되나요? 삼십이는 이래서 그냥 몰라로 둘게요. 몰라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그럼 네모 제곱은 삼십육이 되네. 그럼 네모 제곱은 육일까요? 네모 값은 육일까요? 마이너스 육일까요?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뭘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육 중에서 양수 x를 제곱한 거, 실수의 정의는 제곱시 영보다 크나 같아지는데 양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잖아. 양수에다 양수를 더한 게 음수가 될 수 없죠. 그래서 어떤 수? 육만 된다는 거예요. 납득되시나요? 그럼 이 값이 육이네요. 아, 끝났네. 그래서 육의 삼승에다가 빼기 육인 거야. 육의 삼승은 이백십육이죠. 빼기 육 해주면 얼마지? 아니다. 잠깐만요. 네모 제곱이, 아, 네모 제곱이다. 아, 큰일 날 뻔했다. 네모 값은 이거다, 그지? 이게, 이게 안 틀렸네요. 아, 요거 육은 맞는데, 육 맞아요. 육인데, 이 녀석은 요거 제곱한 거잖아. 맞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육이면 곱셈공식의 변형을 한 번 더 써야 되는데, 아이고. 자, 이 녀석 곱셈공식의 변형 씁니다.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다가 뭘 빼줘야 얘랑 같아지지? 그렇지. 빼기 이 한 게 육이잖아요. 휘리릭 넘긴 팔이죠. 그럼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팔이 되는데, 제곱에서 팔이 되는 건 두 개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인데 x는 어떤 수? 양수를 했으니까 뭐가 된다? 네, 루트 팔, 이 루트 이가 되죠. 오케이. 그럼 여기 대입하세요. 이 말은 루트 팔의 몇 승? 이 승, 마이너스 루트 팔. 루트 팔을 두 번 곱하면, 아, 세 번 곱하면 팔 루트 팔이죠. 팔 루트 팔에서 어, 루트 팔을 빼면 맞죠? 잠깐만요. 세제곱 마이너스 팔 루트 팔인데 잘못 적었네. 팔 루트 팔. 팔 루트 팔이니까 요 계산하면 이건 이 루트 이잖아. 빼기 이 루트 이 해주면 앞쪽은 십육 루트 이, 어, 마이너스 이 루트 해주면 답은 얼마다? 십사 루트 이다. 개념원리 공통수학 이. 자, 이번에는 십 페이지 두 점 사이 거리예요. 점과 점 사이 거리는 중일 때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혼자 공부하는 방법 안 보고 설명하시면 됩니다. 이미 배운 친구들은 책을 덮고 내가 배운 내용, 예를 들면 공통수학 일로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공통수학 일에 단원을 보죠? 그럼 단원의 이론을 내가 안 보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알겠니? 문제만 풀고 뭐 틀렸다고 답지 보고 뭐 맞고 틀리고만 넘어가면 발전이 없어요. 알겠지? 이론 정리 한번 꼭 하셔야 됩니다. 이 습관을 가지지 못하면 어, 안 됩니다. 우리 현역 지금 고, 고삼들 수능 두 달도 안 남은 고삼들은 이런 식으로 계속 수업합니다. 내용 정리를 찬찬히 혼자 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지도하거든요. 이 과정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알았지? 까먹은 게 있으면 안 돼요. 필요하면 중학교 내용, 이 중일 수학이거든. 동생들이 배우고 있는 거야. 중일 수학 해드릴까요? 자, 잠깐만 해줄까요? 절대값 X 정의가 뭐야? 영어로 absolute X 정의란 뭔데? 정의는 이 답 못하면 공부, 컷 공부한 거예요. 이건 영 이상인 거야. 이게 정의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 설명을 잠깐 해볼게요. 그래서 오케이. 점 P 좌표를 X라 할 거예요. 원점 O를 좌표를 영이라 할 거야. 수직선을 그려봐봐. 약속은 수직선은 기준점 원점이 있어요. 맞죠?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죠. 그래서 점 P 좌표가 요 점이 있다 치자. 요 점을 X라 할게요. 이 거리를 원래 이렇게 쓰지. 선분 오피. 맞죠? 이걸 수학에서 어떻게 핀다? 절대값 X라 쓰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절대값 X랑 똑같은 게 뭐가 있어요? Q점 좌표를 잡아보세요. Q점을 내 마음대로 마이너스 X라 해볼게요. 요거 마이너스 X가 되겠지? 그럼 이 거리를 우리 뭐라 불러? 절대값 마이너스 X라 불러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그림에서는 절대값 마이너스 X는 음수죠. 절대값 안의 값이. 그래서 양수가 되기 위해서 뭘 달고 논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뭐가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소괄호 마이너스 X에서 X가 되는 거야. 거리만 따지면 X인 거예요. 납득되시죠? 이게 중일 수학이야. 그럼 중삼 수학으로 넘어가 볼까? 루트 X제곱은 뭐와 같다? 절대값 X와 같습니다. 내가 최근에 한 이 주, 삼 주 전에 요걸 내가 우리 현재 중삼들이 우리 반 애들이 많거든요. 그 중삼 용중, 안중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답변을 한 명도 안 해줬어요. 루트 X제곱이랑 너네들 마저 혹시 선생이 되면 이거 설명할, 설명할 수 있는데 루트 안에 X제곱과 루트 전체 X제곱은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어, 과제입니다. 한번 어, 너가 학교 생활도 물어봐. 용고 생활도 물어봐. 알았나? 이거 물어봐. 예, 답변할 수 있는 선생님이면 그나마 공부를 하는 선생님이고, 답변 못하는 선생님은 공부 안 하는 선생님이에요. 나는 공부 계속 할 거다. 알았지? 자, 갑니다. 절대값 x는 두 개가 나오지? 뭐 나오지? 중요합니다. 절대값 안의 값이 영 이상일 때는 어떻게 나온다? X 그대로 나오죠. 근데 절대값 안의 값이 음수일 때는 뭐가 나온다? 양수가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